와, 요거 너무너무 멋지네요.
네. <gasps>
요거 컬러 이름이 뭐였죠? 이게 브라운?
오늘, 네, 오늘 저희 파티에 온 것 같아요. 정말 한 벌 한 벌 입을 때마다 굉장히 우아하세요.
오늘 약간 우리 한참 유행했던 펜트하우스 <laughs> 주인공들이 항상
아, 네. 펜트하우스 명대사.
장난 아니잖아요. 뭐죠? 뭐죠? 뭐죠?
<laughs> 모르겠어요.
기억도 안 나.
네, 기억.
펜트하우스의 그 고급스러운 무드가 다 느껴지는 좀 그런 느낌입니다.
네. 음.
블라우스와 스커트를 세트로 가져가시는 라인입니다.
음?
21만 원대 10% 할인된 금액 가져가실 수가 있고 단품으로도 구매 가능합니다만 저는 요거는 진짜로 세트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브라운 컬러, 혜라님이 카키 컬러 이렇게 착용을 해주셨고요.
<gasps> 네. 네.
화면상에는 퍼플처럼도 보여라고 해주셨는데 저희 컬러별로 좀 보여드릴게요.
오. 음?
먼저 브라운입니다.
네.
이런 브라운은 그냥 브라운이 아니라 진짜 딥한 흑갈색 느낌?
음.
근데 이 컬러로 머리 염색하고 싶어요. 약간 코코아 브라운의 가장 딥한 컬러 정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블라우스의 스커트 셋업인 거 보여드리면서 흐르는 듯한 이렇게 한쪽으로 흐르는 블라우스에 이렇게 세틴 스커트의 조합이라서 원단에서 오는 이런 느낌과 이런 흐르는 실루엣 자체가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라인이라고 보여드릴게요.
음.
카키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카키 컬러도 앞에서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 몸을 타고 흐르는 이 실키실키한 고급 폴리 소재가 되게 입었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착용하셨을 때도 카키 컬러가 주는 이런 느낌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이런 세틴 광택의 진짜 얇디 얇은 스커트 하나쯤은 화이트 컬러 이런 걸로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화이트 내지 블랙 하나씩은 다 있어.
맞아요. 맞아요. 저도 화이트 컬러 블랙 하나 <laughs> 있습니다.
있죠? 근데 요거는요, 이런 브라운은 없으실 거고 이런 카키는 없으실 거라 좀 독보적인 선택이 되실 것 같고, 또 스커트만이 아니라 요건 블라우스까지 함께 가져가시는데 왜 이렇게 감각적이다라고 느꼈냐면, 첫 번째는 이게 이 흐르는 듯한 이 느낌이 너무 좋잖아요.
네. 아, 네. <gasps> 네. 음. 네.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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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느낌에서 좀 우아함이 있고요.
어머, 네. 이거 한번 흔들어 줘야겠네요, 이렇게. 랄라라랄라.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보이실 거고, 그리고 소매가 한쪽은 sleeveless인데 한쪽은 아예 케이프로 덮어내면서 완전 반전 매력으로 언밸런스하게 소매가 들어갑니다.
네. 음. 네.
그러면서 기장도 지금 위쪽이 40 몇 센치고 밑단이 지금 100 몇 센치라서 한 62센치 정도의 격차가 나게끔 떨어지거든요.
네. 음. <gasps> 네.
약간 급경사로 떨어지다 보니까 굉장히 요렇게 흐르는 듯한 느낌.
아우, 너무 이쁘다.
거기다 스커트도 96센치로 지금 스커트가 세틴 소재로 이렇게 흐르는데 사이드에 슬릿이 있어요.
네. 음.
근데 이 슬릿에도 원단을 다르게 세틴이 아니라 매트한 질감의 플리츠 안감을 넣어놔서 살 노출이 없이, 그죠?
네. 음? <gasps> 네.
슬릿은 줬으나 이런 개방감은 줬으나 살 노출 없이 이렇게 우아하게 좀 마무리를 해놓은 라인입니다.
<gasps> 아니, 소재도 그렇고 지금 컬러감도 그렇고 정말 독보적인 그 은은한 섹시함까지도 같이 느껴지는 컬러가 바로 브라운 컬러인 것 같아요.
그런가 봐.
네.
비트님께서도 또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약간 카키는 그냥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이 버건디나 이런 계열이 좀 그래요.
네. 음. 음.
약간 요소 섹시기가 좀 있는 컬러감이어가지고 내 추구미가 약간 고혹적인 거 좋아한다라고 하시면은 요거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이제 남편분과 기념일날 호캉스 가실 때 요런 식으로 입고 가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중에 한번 선택해 보시고 오늘 21만 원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승팡님인가요? 승짱님께서 내 착을 다 봤는데 1착 블라우스가 계속 생각나네요.
네. 일착 블라우스는 너무나 베스트 상품이에요. 그래서 하루빨리, 한시 빨리 결제를 해주셔야 하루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너무 베이직한 느낌이어서 네.
요것도 들어주세요. 보여드립니다. 블라우스의 팬츠. 카키의 화이트도 예쁘죠? 요 바지랑 같이 사세요.
네.
그리고 와인의 화이트, 어머 이거 정말 내 거예요.
와인의 화이트. <gasps> 그니까요.
요 컬러 좋아.
요렇게 가시고 블랙의 화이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Black and white old money.
<gasps> 아, 너무 고급스럽다. 네, 8만 원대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요 가격 특가는 1시간 반 동안만 유지가 되기 때문에 지금 한 30분 정도 남았거든요. 네, 그리고 방송 진행 중에 구매 들어오셔야 사이즈 무료 교환 혜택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점 안내드립니다. 진짜 예쁘네요. 그쵸? 오늘 라인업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gasps> 그러니까요.
네.
이거 진짜 되게 고급스러워요. 그러니까 이 세틴 소재 자체가 이 세틴 소재로 딱 끈만 있는 슬리브 입으면은 집에서 입는, 잘 때 입는 그냥 잠옷 같은 느낌.
<laughs> 네. 그쵸.
근데 되게 여성스럽고 그러니까 글로시하고 뭔가 조금 섹시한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한쪽은 케이프, 한쪽은 민소매로 들어가면서 스커트도 이렇게 긴 기장감으로 이렇게 내려가다 보니까 굉장히 굉장히 좀 고급스럽습니다.
네. 네. 진짜 원단의 느낌이 그 촉촉한 실키함이 느껴지니까 이 몸을 타고 흐르는 이 부드러운 느낌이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오늘 셋업으로 21만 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점 안내드립니다.
맞아요. 커피님께서 요것도 연주할 때 좋겠어요 라고 해주셨는데 연주 너무 괜찮죠.
네. <laughs> 저는 그럼 바이올린.
피아노, 바이올, 이거는 첼로이신 분들도 예쁘고 팔이 나오니까 첼로다.
네. <gasps> 요렇게.
이건 첼로다.
네.
밑으로 하는 거 첼로 말고 또 뭐 있어요?
요렇게.
저 질문 너무 저급해요? <laughs> 여러분 밑으로 활 이거 하는 거는 첼로 말고 뭐 있어요?
<laughs>
또 있잖아.
첼로, 비올라, 콘트라베이스 요런 라인이잖아요.
오, 네, 요쪽으로 전 추천드려요.
요렇게.
어머, 이거 너무 괜찮다, 여러분. 너무 괜찮다.
오. 아니, 요거 살짝살짝 흔들어주는 거.
연주회, 독주회. <gasps>
연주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또 지휘하시는 분도?
<laughs>
<laughs>
아, 음악, 음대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못다 이룬 꿈을 여기서 살짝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네. <laughs> 네.
드레이프 때문에 자켓이랑 입기는 불편. 이 슬립 요 착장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아까 1번 블라우스?
드레이프.
네. 점프수트 말씀하시는 건지 한번 말씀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릴게요.
제품만 알려주시면 이슬님 질문에 답변 드리겠고, 그리고 첫 번째 블라우스도 원단도 광택나는 실키한 원단인가요 해주셨는데 요거 광택감은 없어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네. 네.
1번 지금 블라우스가 원단이 그냥 되게 고급스러워서 약간 광택감 있게 보이는데, 그죠? 이런 입체감에 왔었을 때 광택감이 느껴지는 정도입니다. 그런데 확실히 이런 작정하고 광택을 넣은 세틴이랑은 확실히 다르죠? 이렇게 확실히 다른 거 두 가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탄탄해요. 조금 더 얇은 느낌입니다.
소재고 탄탄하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소재만 살짝 촉촉한 실크 원단 같은 고급 폴리 소재로 제작됐다라는 거 안내드립니다.
네, 1번 저희 오늘 배송 좀 안내를 드릴게요. 첫 번째 착장 저희 블라우스 있죠? 그거는 블랙 빼고 바로 배송.
네.
블랙 M 사이즈 빼고 바로 배송. 블랙 M 사이즈 제외하고, 그러니까 블랙 스몰, 카키랑 버건디는 와인 컬러는 다 그냥 바로 배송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두 번째 착장 우리 아까 저기였죠.
네. 네, 두 번째 착장.
이거 뭐라고 하죠?
홀터네, <laughs> 갑자기.
<laughs> 홀터넥. 저는 일주일 기다리고 화이트 받는다고 했잖아요.
<gasps> 네.
화이트만 다음 주, 블랙은 바로 배송. 그리고 세 번째 착장 우리 점프수트는 카키 미디움 사이즈만 제외하고, 그러니까 제가 입었던 것들만 제외하고 거의 다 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근데 제가 입었던 것들이 가장 반응 좋아서 제가 그걸 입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반응 좋은 만큼 밀려 있는 거긴 합니다.
네.
카키 M 사이즈 제외하고 바로 배송. 마지막 네 번째 착장은 저희 둘 다 가지고 있어서 모두 바로 배송.
바로 배송. 이 실키한 셋업을 바로 받아볼 수 있다니.
네.
네.
그리고 화영님께서 점프수트 까만 피부에는 어떤 색이 어울릴까요? 해주셨는데 약간 피부 톤이 있으시다면 저는 요거 카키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피부 조금 어두우시다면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쵸?
피부 톤이 조금 어두우시면 브라운보다는 카키가 나을 것 같고,
네. 요 두 가지 컬러 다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착장 오늘 보여드렸던 게 모두 좀 반응이 좋았던 딘트의 무드가 고스란히 담겼던 네 벌의 착장 보여드렸습니다.
<gasps> 네.
요 마지막 착장도 혜란님 워킹 만나본 뒤에 저희 디테일 좀 챙겨드려 볼게요.
네. 너무 고급스러워요. 정말로. 네. 그리고 그냥 스커트가 아니라 살짝 요렇게 레이어드가 되어 있으니까 안쪽에 플리츠 스커트가 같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되게 유니크해요.
비트님 얼굴 하얘면 저 되게 까매요. 이거는 알고 가셔야 돼. 진짜 저 우리 세 명 중에 제가 제일 까맣잖아요.
네.
약간 어렸을 때 황달기 있었다고 <laughs> 그때도 말을 드렸는데 이게 그냥 타고나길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저는 누런 피부입니다.
<laughs> 살짝 구릿빛 섹시한 건강한 그런 피부시잖아요.
네네, 구릿빛.
네. <laughs>
네, 전 하얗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얼굴이 조금 어두운데 어울릴까?
네.
저 참고하시면 됩니다. 화장이야 이렇게 밝게 할 수 있는 거니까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 제품 마지막 착장까지 좀 디테일 한번 보여드릴게요. 9173번의 블라우스와 스커트 셋업입니다. 네, 브라운과 카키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모델분 지금 착용하신 컬러가 카키, 그리고 저는 브라운 컬러 착용해서 보여드립니다. 이건 세트로 사시면 10% 할인된 금액 21만 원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고, 일단 이 흐르는 듯한 블라우스, 그리고 굉장히 광택감이 나는 얇디얇은 원단에 세틴기가 싹 광택감이 돌아서 왜 이렇게 고급스럽고 우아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블라우스부터 보여드릴게요. 블라우스 착용하시는 방법은 뒤쪽 지퍼 여밈으로 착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딱 착용을 해주시면은 한쪽으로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40cm대, 100cm대로 67cm 정도로 굉장히 기장감이 롱하게 떨어지거든요. 한쪽은 민소매, 한쪽은 케이프로 들어가 있어서 이런 좀 극적인 반전이 오른쪽과 왼쪽의 매력이 완전히 다르다라는 것까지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컬러감이 너무 오묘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런 컬러감을 본 적이 없어서 이거를 브라운이라고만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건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 너무 컬러가, 저는 컬러만으로도 좋은데 이 컬러가 이 세틴 소재가 아니었다면 이만큼의 매력을 발산하지 못했으리라 확신합니다. 굉장히 얇은 원단에 이렇게 광택감이 씌워져 있어서 고급스럽고 이런 언발기장, 언발 소매로 극적인 대비감을 드리고 있고요. 스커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커트도 굉장히 얇은 소재의 세틴 스커트, 아마 화이트 블랙 기본 컬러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만나볼 수 없었던 브라운과 카키 컬러로 보여드리고 이렇게 롱하지만 슬릿을 드렸어요. 그러나 이런 세틴 소재는 슬릿이 딥하거나 진짜 살이 노출됐었을 때는 조금 야해 보일 수가 있어서 저희는 안쪽에 컬러감은 통일시켰지만 이렇게 원단을 배색감을 줬어요. 굉장히 매트한 원단을 심지어 플리츠를 박아둔 걸 안감으로 넣어놔서 슬릿은 있지만 싹 덮어내는 요런 라인으로 앞쪽에 슬릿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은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거 봐주시면 되겠고 뒤쪽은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사이드에 지퍼 여밈으로 착용하실 수 있는 라인입니다. 가까이서 더 예쁘다고 해주셨고, 아니요, 저는 진짜 하얀 얼굴은 아니에요, 비트님. 그리고 메이크업을 조금 밝게 합니다만 하얀 얼굴은 아니다라는 거. 그리고 숄더 부분에 패드가 없습니다만 한쪽은 민소매, 한쪽은 케이프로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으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컬러감 자체가 좀 독보적이라서 저는 이거 브라운 컬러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카키 컬러 같이 또 만나서 보여드릴게요. 카키도 또 이 느낌이 있어서 이거는 진짜 딱 자기 취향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총 4벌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1번 착장 위아래 세트로 사셨거나 3번 내지 요 4번 착장 사신 분들은 자동 응모가 되셨어요. 럭셔리 힐링 프로모션이었죠. 20만 원 이상 온라인에서 구매하시면 무려 반얀트리 30만 원권을 받으실 수 있는 행운의 기회에 자동 응모가 되시고 두 분 추첨해서 드릴 건데 8월 6일에 저희 발표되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No. 네.
그리고 라이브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이벤트도 다 중복으로 받으실 수가 있었죠.
네. <gasps>
오늘 구매 인증 여기까지 좀 받도록 하겠고, 마지막으로 우리 한 분께 제가 커피 쿠폰 더 드리고 싶은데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셨던 우리 비트님 시원한 커피 드릴까요?
네. 네. <gasps> 네. <gasps> 어, 그럴까요?
그죠?
네.
비트님 커피 쿠폰 드리겠습니다. 아까 처음부터 진짜 저희 입으시는 착장부터 저희랑 친구처럼 좀 수다를 해주셔가지고 정말 친구랑 쇼핑하는 기분이 들었거든요.
음? 너무 감사해요. 음. 네네.
그 라이브 중에 소통해주시는 분들께 드리려고 라이브 커멘트 픽 이렇게 하는 거니까 지금 비트님 로그인 되어 있으신가요? 아, 로그인이 안 되어 있어요? 비트님 혹시 저희 앱 로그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요거 로그인 해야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 지금 방송 끝날 시간이라 로그인 하셔가지고 아이디 알려주시는 걸로 저희 고객센터로 한번 전화를 주시는 걸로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이게 로그인이 안 되어 있으면 쿠폰을 저희가 개인 정보 연락처로 드리는 건데 정보 취합이 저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리는 상황입니다.
네. 음. 맞아요. 이 모든 혜택은요, 가격적인 혜택, 이벤트 참여 혜택 모두 다 로그인 시에 적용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 참여해 주실 때는 꼭 로그인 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우선 비트님께 커피 쿠폰 쏩니다.
쏩니다.
이렇게 화면으로 먼저 쏴드렸고 실제로 지급에 위해서 필요한 정보는 꼭 저희 고객센터로 전화 주셔서 로그인 정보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네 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 착장 모두 조금 더 아름다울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착용했던 요 이어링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 구매 인증 남겨주신 분들 기대하고 계신가요?
음. 음. 아, 그쵸.
두 분 당첨자 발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매 인증 당첨자 5초 카운트다운하고 발표드릴게요.
5, 4, 3, 2, 1.
1. 우리 이아영 고객님, 조윤정 고객님 두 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요거 이어링 되게 예뻤어서 한 번만 좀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 옷에 너무 찰떡인데요. 아영님, 윤정님이었나요? 두 분 너무 축하드리고요. 우리 맨 마지막에 오셨던 우리 구매 완료요님 인증시간 지났다고 해주셨는데 저희 11시, 화요일도 목요일도 모두 11시로 시간 고정됐습니다.
네.
일찍 들어오셔가지고 꼭 다음 라이브 때는 구매 인증까지 참여하시고 선물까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우리 지영님께서 무더위에 두 분 지치지 않게 건강관리 잘하세요. 오늘 너무 수고하셨어요. 라고 따뜻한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댓글도 남겨주시는 분들께 저희가 또 시원한 커피 드릴 수 있는 라이브 커멘트 픽도 이제 저희가 진행하고 있으니까 매주 진행할 거거든요.
네.
다음 주 화요일에도 저희와 함께 오셔서 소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